저 그냥 가자. 뭐 디마리아 뭐 굳이 뭐 할 거 있습니까? 형 점수 많이 올렸지?
너무 높으시네요.
연승 중이다. 이 형이 할까?
네.
형이?
<laughs> 이건 좀 부담스럽다.
알았다.
얘는 좀 부담스럽다.
아, 솔직히 나도 좀 부담스럽긴 한데.
200점은 좀 부담스럽다.
아, 솔직히 나도 좀 부담스러운데, 이거는.
원래 22번일걸요?
아, 근데 야, 롭슨 스태츠 지려. 개멋있어, 진짜. 존나 멋있어. 방제 바꾸자, 아, 개멋있어.
스탯은 진짜 때에 따라서 풀백도 써요.
롭슨?
네.
원이 지금 순경 점수 존나 높지. 개 높지.
아니, 떨어졌어요? 15등이에요?
BJ 해둘파전님 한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피파는 스테이지 다가 아니야. 그건 그런데 우리 아재들은 이런 거 좋아한다. 야, 근데 이 새끼 왜 안 오노, 블락이? 블락이 왜 안 오지? 롭슨 12번으로 92년도에서 94년도까지 했었어요. 이 새끼 또 저 네이버 검색해봤구만. <laughs> 솔직히 저걸 어떻게 알아? 솔직히 인간적으로 저걸 어떻게 알아? 내가 볼 때는 저 친구 태어나기 전에 롭슨, 은퇴했을 것 같은데. 안 그래? 딱 네이버 검색 딱, 느낌이죠, 여러분들. 그죠? 에, 너무 눈에
<laughs> 눈에 보였다며요.
어?
저도 눈에 보였거든요?
아니, 스탐이 오늘 좀 컨디션이 안 좋네.
정말 눈에 보였어요.
아, 근데 형도 지금 첫 게임이란 걸 좀 감안해줘.
그죠? 네.
응?
이해합니다. 예.
형 오늘 게임 첫 게임이야.
네. 어젠 잘 이기시던데.
아, 근데 어차피 이거 내 이길 건데? 설마 뭐 한 골 먹혔다고 형이 진다 생각하는 거 아니지? 뭐 한 골 원래 주고 하는 거 아이가? 원래 고수들 한 골 주고 하는 거잖아.
그죠, 그죠.
근데 패스 존나 못하네?
<laughs>
<laughs> 리버풀 따위한테는 지지 맙시다. 에이, 또 거기서 또 여러분 리버풀 비하 이런 거 좀 하지 마세요. 에? 리버풀에 은근히 많대. 오늘 700점 가자고? 700점 찍으려면 오늘도 아침 9시에 퇴근할 것 같은데? 어제 몇 시간 했노 우리 방송?
어제 다시 보기 찍혀있는 게 11시간이었어요.
이 꼴이다 이거. 꼴이야. 잘 막네. 뭐라고?
다시 <laughs> 보기 찍혀있는 게 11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꼴이야. 야, 근데 얘 뭐하냐? 긱스 뭐해? 홈런 쳐버리네? <laughs> 우주로 가네. 오늘 10,000개 받겠네. 아니다. 아, 저 힘내자 형님, 저 두두가 오늘 바빠갖고 충전 못하고 내일 쏜대요, 10,000개. 죽는 줄 알았다. 아, 근데 여러분, 어제 제가 진짜 아침 9시까지 방송했는데, 아, 오늘이죠.
그래도 할만하던데? 생각보다 할만하던데?
한 번 더 하시죠?
니 괜찮겠나?
전 괜찮죠.
블락이 괜찮겠나? <laughs>
<laughs> 그분이 안 되실 것 같은데.
아니, 블락이야 괜찮을까, 여러분? 그럼 오늘도 해. 아니, 나는 뭐 할 수 있는데, 두두야, 니가 저 뭐고, 아침까지 있어주면 나는 하지.
난 준비됐다라는데요?
두두야, 니가 아침까지 있어주면. 준비됐다고?
<laughs> 당황하셨는데.
뭐랄까, 이틀 연속으로 하다 보면은 뭔가 사람이 되게 힘들지 않을까? 자, 동전 바로 좋고.
오.
두두야, 근데, 그 이틀 연속은, 진짜 괜찮겠어?
전 괜찮다니까요? 저 원래 잠을 안 자요, 저는. 오늘도 3시간 잡았어요.
근데, 블락이 의견은 없나? 그냥 하자고? 나 오늘 집에 일찍 들어갈라 그랬는데. 어차피 내일 합동방송도 해야 되고 해서, 저 진짜 농담 아니고 오늘은 한 적당히 하고 이제 집에 가서 챔스 볼 생각하고 있었는데.
챔스.
오늘 레스터 대 세비야 축구 보려고 그랬는데, 집에 가서. 그러면은, 쟤도 부를까? 잘하네. 루안이 다시 부를까? 루안이 언제든지 부르면 온다던데? 윤아빠님 어서오세요. 루안이 부를까? 아, 루안이 존나 재밌거든. 불러라고요? 아, 근데 루안이 존나 재밌긴 해, 진짜.
꿀잼이었어.
좋고. 보행기 내비 찍고. <laughs> 아들 연예인 다 됐네. 내일 합동방송 뽀꾸형이랑 비긴이랑, 내일은 비기니 방송에서 합니다. 내일은 비기니 방송. 루안이 팬입니다. <laughs> 야, 어떻게든 승차까지만 갈게.
네.
승차를 네가 책임져라.
네.
이게 지금 연승 중이라서 연승 깨지기 싫어.
몇 연승이에요?
이거 지금 한 6, 7연승 될걸?
이기는 것도 제 전문이기 때문에 승차는.
저 비긴이랑 동갑이죠. 친구예요. 저랑 비긴이랑 친구고, 이제 뿌꾸 형이 이제 나이가 좀 있고. 자, 우리 멍이님께서, 잠깐만요. 존나 빠르거든? 못 넣었다. <laughs> 자, 우리 멍이님께서 별풍선 100점 선물, 뿌잉, thank you. 너무 감사합니다. 통크팩 가입 감사합니다. 오늘 통크팩 가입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네, 보니까. 아, 너무 감사합니다.
루아니? 루아니가 그 원희 방송에도 자주 간대. 근데 이거 굳이 승차 안 가고 형이 이겨도 되지 그냥.
예. 이겨도 되죠. 예.
이길게 그냥.
그게 더 맘 편하죠. 예.
그냥 이길게. 효근이 형 루니 금카 떴다 진짜로? 얼만데? 루니 금카 얼만데?
<laughs> 방송 봤나? <laughs>
얼만데? 용이님 또 1-1은 효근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얼마예요?
130억.
뭐? 루니 금카 130억이라고? 아닌데 그렇게 안 비싼데 원래 루니 금카? 루니 금카 100억 안 하는데? 저게 구란 것 같은데? 실화야? 134억이라고요? 예? 야, 루니 금카 원래 100억 안 하는데 내가 알기로는.
올랐는데요? 오, 아다리죠?
아다리 지렸고.
<laughs>
와꾸대장 태형님 또 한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상한가야? 아, 상한가야? 그럼 안 사.
야, 때 형 방송 보고, <laughs> 형 방송 보고 올렸다.
나는 이제 더, 어?
<laughs>
질라탄 금카 아이가 이 새끼. 저는요 여러분들 질라탄 금카 이 사건 이후로 이제 다시는 이제 상한가는 건들지 않겠습니다. 저는 제 스스로도 이제 저 혼자서 이제 제 자신과 약속을 했어요. 더 이상 이제 효구로 살지 않겠다.
물론 이제 나중 가면 약속은 깨라 있는 거고.
어?
<laughs>
저는 이제 더 이상, 예, 여러분들, 예, 효구짓 하지 않겠습니다. 저렇게 말해놓고 며칠 후에 있을 겁니다. 근데 아, 진짜 선수 좀 더 사고 싶긴 한데. 뭐 사야 되지? 아, 매물이 있어줘야 돼. 아, 근데 박지성 형님 딱 금카가 딱 좋긴 한데. 국뽕에다가 그냥, 어? 그지? 딱 좋거든요? 솔직히. 효구는 효구다. 그걸 저희가 믿을 것 같나요? 제가 원래 한 말은 지키는 BJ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아닌가요? 또 한 골 들어가는데? 이거 어떻게 막을래? 딱 주고, 다시 딱 리턴. 마무리 기가 막히지. 잘 막네. 롭슨 쓰레기인데? 저걸 못 넣어?
형 방금 방향키 좀 이상하게 한 거.
이거 했는데?
아, 그래요? 게이지가 좀 이상했네요.
그래, 미안하다.
공이 땅볼로 가야 되는데 좀 떴어요.
그래, 미안.
예.
또 항상 내 잘못이네.
예.
이 프로게이머 새끼들은, 어?
<laughs>
항상 내 잘못이야. 진짜 fifa 못했으면 진짜 죽여버리고 싶어. 와, 쟤 fifa 잘하니까 내가 옆에서 무슨 말도 못하고, 그지? 왜냐면 다 팩트 같으니까. 그 약속 못 지킨데 전재산 걸게요. 몇 분이고? 자, 이제 지능적인 플레이 가자.
아셔야지.
자, 이제 지능적인 플레이 갈게요. 맞다, 여러분들 이따가 이내리 때 프리즘 클럽 3대3 데스매치 합니다. 아, 근데 할 수 있냐, 근데?
진짜요? 아, 저 괜찮아요.
키보드로 가능해?
예.
키보드로도 꽤 해요.
자, 끝내자. 실수한 척? <laughs> 아, 왜?
<laughs> 자연스럽다.
어?
오케이, 자연스러웠다.
그죠? 아니, 왜, 맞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자연스러웠다. 그렇죠, 자연스러웠어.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예.
왜? 나 공격하다가 내가 모르고 실수한 거야. 맞잖아. 자, 좋습니다. 자, 8연승.
근데 인내대 한 명은 누구예요?
동훈이.
믿으면 있네. 편안하게 해도 되겠네.
자연스러웠나요, 여러분들? 룬이 진짜 있어? 아니, 근데 뭐, 제가 실수한 거잖아요, 여러분들. 난 저렇게 공 나갈 줄 몰랐어. 난 원래 밑으로 했거든. 그냥 대각으로 나가던 거야. 자, 연승 좋구요.